아빠,
빨리 가자. 서원이 왜 그래?
아빠 이거 봐봐.
응?
저거 봐봐.
응.
사, 육 층이 없어.
그래? 가자, 서원아.
사 층은 이해되는데 왜 육 층은 없어?
가자.
어, 그치?
삐졌어?
사 층은, 엄마, 사 층은 이해되는데.
슬러시 안 사줘서 삐진 거야?
어?
사 층에 먹는 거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집에 가야지 이제. 응?
육 층 없는 이유로 가르쳐줄까? 어? 씨지브이잖아. 씨지브이 영화관이라서 층수가.
얘들아, 그래도 엄마 아빠는 이십 년 만에 서진 서원이랑 같이 와서 너무 행복했어.
네? 아빠?
사랑해.
뿐 아니라 유럽과 미국, 중국 등 세계 곳곳도 연일 사십 도가 넘는.
여기가 강릉입니다.
엄마 연대다. 엄마 귀여워.
여기가 main street, main 길이에요. 아내를 강릉에서 만났는데 제가 처음 만남이 여기 신영극장. 지금은 없어졌는데 요 앞쪽에
아빠 우리 햄버거 먹자.
신영극장에서 만났습니다. 처음 만난 곳이 여기 신영극장입니다.
아, 여기다 놔두고. 아빠.
근데 마, 많이 변했다, 그치?
음, 여기는 강릉이고요. 강릉은 저희 와이프랑 대학생 때 만났던 도시입니다. 이제는 이렇게 아이들과 왔습니다. 아내랑 데이트했던 장소도 가보고 점심도 먹고 할 예정입니다. 오랜만에 왔는데 많이 변해있네요.
아빠 저기 풍선 있다. 잠깐만 만져.
와이프랑 만난 지 벌써 이십 년이에요. 결혼한 지는 내년이면 십 년 차고. 네, 네, 시간이 진짜 빠른 것 같아요.
시간이 빠르다.
저희는 지금 중앙시장, 강릉 중앙시장으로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강릉 타임.
그리고 지금 이 거리가 이십 년 전에는 전집 있던 거리거든요.
아빠 더워. 아빠 너무 더워.
근데 많이 바뀌었네요. 큰 길로 이렇게 조성을 해놨네요. 여기가 강릉 중앙시장입니다. 가득가득 담아가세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장 들어섭니다.
아빠 여기도 더운데?
응?
아빠 여기도 너무 더워.
아, 강릉 커피 유명하니까. 아, 아,
관련된 게 많아요. 감자는 또 감자에 관련된 빵이 있고, 건빵도 커피 건빵이랑 정말
아, 이야, 커피 건빵.
이거 오븐에 구우면 엄청 맛있어요.
우와.
네, 이거 오븐에 구운 거라서 덩파스 타이밍 호텔에도 들어가고 커피거리에도 들어가고.
야, 강릉, 강릉 커피 건, 커피 건빵이 있네.
이거는
야, 이거 닭강정 포장지. 어, 여기 닭강정 유명한가 봐. 옛날 시장거리인데 사람들 많이 올 수 있도록 정비해 놓은 것 같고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와, 오늘 통오징어, 와. 와, 전도 많고요. 어, 소원아, 여기는 수산 코너다. 어, 물고기, 고등어, 오징어, 꽃게 다 있네.
서원이 꽃 드릴까요? 서원이 탕후루 먹을래?
샤인머스켓.
어때?
약간.
응? 이쪽이 이제 메인 스트리트 같고 저희는 한 칸 옆 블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대학생 때 강릉 시장이 이 안에 있는 순대국밥집이 있었는데 거기가 진짜 유명했거든요. 아직까지 남아있으려나 모르겠는데 그쪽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옛날에 많이 먹었는데 추억이 새록새록하네요. 이쪽은 고기 없어졌네. 없어졌네요. 분식집 먹었던 데는.
이쪽인가 여기였어.
어, 가보자.
혼자 주는가 봐.
어, 짱분식? 자리를 옮긴 것 같습니다. 저쪽에 짱분식이라는 똑같은 분식집이 있어서 그쪽으로 옮기지 않았나?
여기 아니면 이쪽에 있었던 것 같아.
어, 호두. 응.
이따가 강에 식당 갔을 때 핸드폰 줘요.
응. 왜?
나 비공개 영상 설, 비공개 해야 돼.
아, 알았어. 와, 족발 맛있겠다. 아빠 족발 좋아하는데.
근데 왜 족발 먹은 거 아니야, 제주도.
어, 제주도 가서 족발 먹었지?
아빠 저거 뭐야?
번데기.
완전 너무
<laughs> 고단백이야.
이거 뭔데?
시장 중앙에 이렇게 자판 깔아놓고 장사하시네요. 여기가, 여기 광덕식당 여기 되게 유명했습니다. 저 대학교 때도 여기 있었는데 아직도 있네요. 광덕식당. 오늘은 애들이랑 있어서 이건 못 먹고 구경만 하겠습니다. 시설도 와, 엄청 좋아졌네요. 옛날에는 진짜 조그만 식당이었는데. 우와. 야, 숲 봐봐, 숲.
오빠 뭔데 먹어?
여기가 유명해요, 뭐. 아, 그 냄새 난다. 아, 국밥. 나중에 아내랑 다시 한번 와야겠어요. 오랜만에 와봤는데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십 년 전이라 그런지 많이 바뀌었네요. 중앙시장. 저희는 이제 장칼국수? 칼국수 우리 아들 면 좋아해서 칼국수 먹으러 갑니다. 게이트 했던 길을 이렇게 애들하고 걸으니까 기분이 좀 더 새롭네요. 와, 오이소박이 맛있겠다.
아빠 나 이거 먹고 있어.
아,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야 이제. 제비 보여? 성원아? 제비?
우와, 귀여워.
하나, 네 마리는 되는 것 같다. 저희는 금화칼국수 가려고 했는데 일요일 휴무라고 해서 오늘 못 가네요. 저희 데이트할 때 여기서 많이 먹었는데, 그래서 오늘은 시장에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빠, 아빠 일요일 때, 일요일에 데이트할 때 거기요.
음.
문 닫은.
아빠랑 엄마랑 여기서 데이트 많이 했어. 처음 만난 장소가 강릉이거든.
아빠 저기 다시 매미 불 줘.
이제 여기서 밥 먹을 거예요. 시장에서 먹어요.
아, 배고파.
먹자. 어, 여기 근데 줄이 이렇게 서 있어가지고 대기줄 기다렸다가 먹어야 돼요.
이제 먹고 싶어 빨리.
슬러시 밥 먹고 먹자.
아, 너무 너무 더워.
응? 밥 먹고 먹어야지.
더워.
저희는 여기 유아국수 왔습니다. 광덕식당에서 국밥 먹고 싶은데 애들 때문에 이쪽으로 왔습니다. 메뉴는 이렇게 있습니다.
손칼국수?
칼국수 집에 바로 건너편에 성남 칼국수가 있는데 이쪽이 좀 더 유명한 것 같긴, 유명한 것 같긴 해요.
에어컨 틀어야 에어컨 더 틀어야 에어컨 좀
여기가 줄이 더 많습니다. 이쪽 집이. 근데 저희는 여기서 먹을 거예요.
더워.
애들은 김밥 시켜줬습니다. 서진이 이따 칼국수 먹을 거고, 서원이 김밥 시켜줬는데 면이 엄청 작아요.
숙여도 아프다고? 멀쩡히.
잘 먹었습니다. 장칼국수까지 먹고 간단하게 시장 구경했습니다. 오랜만에 강릉 오니까 좋네요. 우리 서원이는 지금 슬러시 안 사줬다고 삐졌어요. 서원이 삐졌지? 흥!
이게 도대체 뭐야?
어?
강릉 샌드 도대체 뭐야? 조금씩은 안 파나?
강릉 샌드? 샌드위치 아니야?
아니라니까?
그러면 어, 사!
나도 몰라.
하나 사봐.
아, 조금씩 안 파나? 뭐, 뭉탱이로 파는 것 같아가지고.
커피.
맞지?
응? 뭐 맞지?
어, 어, 곶감맛.
커피 맛이 있고 곶감? 이런 거네, 이런 거.
음, 진짜 곶감이야?
어, 감이다, 감.
먹을래?
이거 먹고 싶으면 사고.
아빠 이거 봐. 딸기. 딸기.
이런 건가 봐. 이거 먹고 싶으면 사고.
안 돼.
응? 궁금하면 사.
하나 주세요. 섞어주진 않는 거죠?
와이프가 강릉 샌드 이 맛이 궁금하다고 해서.
아빠,
빨리 가자. 서원이 왜 그래?
아빠 이거 봐봐.
응?
저거 봐봐.
어.
사, 육 층이 없어.
그래? 가자, 서원아.
사 층은 이해되는데 왜 육 층은 없어?
가자.
삐졌어?
어, 그치, 사 층은, 엄마, 사 층은 이해되는데.
슬러시 안 사줘서 삐진 거야?
어?
사 층에 먹는 거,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집에 가야지 이제. 응?
육 층 없는 이유로 가르쳐줄까? 어? 씨지브이잖아. 씨지브이 영화관이라서 층수가.
얘들아, 그래도 엄마 아빠는 이십 년 만에 서진서원이랑 같이 와서 너무 행복했어.
세차하고 싶어. 아빠. 아빠?
사랑해.
나는 아빠.
응.
공주 여기 있네. 어, 있네.
어.